KBS의 일일 드라마 끝까지 사랑과 퀴즈 프로그램 1대 100에 오늘 21일 결방된다. 사진은 KBS 애초 정상 방송이었으나 이날 오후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 중계가 갑작스럽게 결정되면서 두 프로그램이 결방하게 됐다. SBS는 SBS 8뉴스를 오후 7시에 1시간 당겨 방송하고 오후 7시 50분부터 2018 아시안게임을 중계한다. 매주 화요일 오후 8시 55분에 방송되던 연예정보 프로그램 본격연예 한밤이 결방된다. 아시안게임 중계로 인해 월화드라마 서른이지만 17입니다. 는 30분 지연돼 오후 10시 30분부터 방송되며 불타는 청춘 또한 오후 11시 40분부터 시청자를 찾는다. MBC는 월화드라마 사생결단 로맨스가 이 안으로 편성됐으나 정상 방송으로 결정돼 예정대로 방영하게 됐다. 김주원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